초코 디저트 추천해달라고요? 너무 어려운데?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? 최근에 초코틴틴을 다시 먹고 있는데 초코틴틴이 제가 먹었을 때까지만 해도 어렸을 때 제가 먹었을 때는 그런 맛이 아니었거든요. 맛이 거의 한 180도 정도까지 아니고 90도 정도 살짝 바뀐 것 같아요. 원래는 지금 다이제도 바뀌었죠. 원래 원통 모양이잖아요. 초코틴틴도 원통 모양이었어요, 여러분. 나 때는 말이야 하고 싶지 않지만 지금 좀 어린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원래 원통 모양이었답니다. 원통 모양의 초코틴틴 지금은 살짝 두껍더라고요. 엄청 얇고 더 지금보다 동그라미 더 크고 그랬었는데 지금 좀 맛이 달라졌는데 그래도 맛있어요. 그 초코틴틴만의 그 감성이 있어요. 원통 모양도 나와요? 그래요? 파란색 원통 그래 그랬다고.